얼마 전에 제가 참 좋아하는 요한 세례자 신부님께서 제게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어떤 철학자가 말하길 탄생 B와 죽음 D 사이에서 삶을 살아가는 인간은 항상 선택 C를 하면서 살아간다. 이렇듯 우리가 알파벳 B와 D 사이에 놓여 있음은 이미 와 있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은 하느님 나라에 살고 있는 우리의 상황에 비길 수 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느님 나라의 완성을 위해 무엇을 어떻게 선택해야 할까? 이 물음은 꼬리에 꼬리를 물듯이 우리를 결국 회개에 관한 이야기로 이끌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공생활을 시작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때가 차서 하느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회개란 무엇을 의미할까요? 회개의 의미를 이해하는데 가장 먼저 떠오르는 단어는 변화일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이렇게 말을 합니다. 사람은 안 변해. 변하면 죽는 거야. 죽기 전에라도 변하면 다행이지. 그런데 점점 이런 말들을 아무런 거리낌 없이 수긍하고 마치 불변의 진리처럼 받아들이고 있는 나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나부터 회개하여 변화된 나의 모습을 눈으로 본 적이 없고 또한 회개하였다고 여겨지는 사람을 제 눈으로 본 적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요한 세례자 신부님께서는 신앙인의 눈으로 보면 회개한 사람이 보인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람이 회개할 수 있을까? 신앙을 갖지 않은 사람들의 눈으로 보면 그 답은 아니오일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갖고 있는 신앙인의 눈으로 본다면 그 답은 예가 될 것입니다.
예라는 대답 안에는 포기하지 않는 희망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고백해야 하겠습니다. 내가 비록 사람이 회개하리라는 것에 대해 부정적이라 할지라도 부활을 희망하듯이 신앙인의 눈으로 희망합니다. 그리고 하느님의 은총으로 그 일이 가능하다는 것을 믿습니다.